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HMM 간만에 아 이제 좀 반등 주고 하려나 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이 아, 또 빠르게 이 종, 휴전 선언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물론 여기에서 뭐 변수가 생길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 지금 우리가 그럼 다시 전쟁해라 이걸 기다리고 있을 수는 없고 에이치엠엠만 대응을 잘 하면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난 영상 통해서 이 자사주 매입에 대한 소식을 전화, 전달을 해드리고 자세하게 또 잡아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오늘 요 영상 준비를 했으니까요. 우리 주주님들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그래서 어, 자사주 언제 어떻게 하나, 자, 요거를 가지고 왔어요. 에이치엠엠이 연내에 이조 원을 매입을 해서 소각 계획을 짜고 있다. 자, 여기 차트 요걸 보셔도 바로 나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치엠엠이 못 가는 이유 뭐가 있어요? 해운주가 옛날만큼 어, 업황이 좋지 못하고 최근 반등에 호르무즈 해협에 대해서 요거 봉쇄할 거라는 것 때문에 그러면 해운주 운임이, 해운 운임이 오르니까 오를 거라는 거. 근데 이거 소멸됐고 지금 업황 자체도 계속 예전처럼 좋지 않으니까 그거 소멸됐고, 근데 얘는 지금 시총이 얼마다? 얘가 시총이 지금 이십삼 조. 시총이 이십삼 조다. 근데 이십삼 조 중에서 또 유통 물량이 육십사 퍼센트야. 그러니까 얘가 이미 갖고 있는 물량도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래는 어떻게 또 활발하게 또 안 되고 물량은 많고 자꾸 제동이 걸려서 주가가 이제 멈추게 된 건데, 자사주 매입을 한다는 게 만일 매입만 했다라고 한다면은 또 약간 부담스러워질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 이조만큼이 이 칸에 또 자사주로 들어가게 되면서 이 물량 자체가 또 줄어들게 되겠죠. 이게 에이치엠엠의 특성상 산업은행이 삼십육 퍼센트를 갖고 있고 해양진흥공사가 삼십오 퍼센트, 연금공단이 오 퍼센트, 그리고 여기에 자사주 요런 식으로 들어가면은, 어, 이런 그 조금 특수성 때문에 사실 뭐 민영화가 돼서 돈을 더 벌고 싶은데 이 지분이 워낙 많다 보니까 요런 거에 대한 우려감들도 반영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어, 아리까리한데? 라고 하면서 눈치 보기 정도인데요. 제대로 올라가려고 이 차트에서 만들어지는 자리가 다 나오면은 요걸 다시 호재로 받아들이면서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자사주 매입을 장내로 하면은 일단 그것만으로도 가격을 올려내겠죠. 가격을 올려내고 소각을 하면은 물량을 샀는데 소각까지 한다? 그러면 이 가치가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사주를 매입을 해서 이 지분을 매도를 한다. 자, 이러면 안 좋은 결과가 나오겠지만 매입을 해서 내가 이걸 내 돈 주고 매입을 했는데 그 물량만큼을 소각을 해서 없애버려. 그러면 시총이 이조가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이게 결코 적은 돈 가지고 터뜨리는 호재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십 조 초반이 되겠고 이게 장내 매도를 하면서 올라간다. 그럼 시총은 일부 올라가겠는데 이 기술적으로 올라오는 반등이 일부 장내 매수를 하면 어쩔 수 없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이조를 또 매수를 하면은. 그럼 여러분들 물량을 받쳐줄 때, 그리고 소각에 대한 기대감도 같이 올라오면서 반등을 만들어줄 때, 그때 단기적으로 주가 부양 효과가 있을 수가 있다라는 부분 봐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반등이 나왔을 때 어디까지 흐름이 이어질 수 있냐? 지금의 눌림 지지가요. 한번 대량 거래량이 터져줬었던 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의 본캔들의 저항선이 뚫어내고 나서 그래도 이 재료로 인해서 돌파 뚫어내고 나서 지지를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가격이 이만 천팔백 원이거든요. 그래서 이만 천팔백 원의 가격대 지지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지지를 시켜서 반등이 나와주는 움직임, 대략적으로 여기 삼만 원 부근까지 만들어줄 수가 있겠다. 자, 그런데 지금 일부 케이씨티씨라던가 물류주들이 움직이고 있어요. 이 호르무즈 해협에 대해서 또 우려감이 또 생기면서 북극항로에 대해서 시대를 선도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야기로 그냥 아싸리 그냥 뭐 해운운이 뭐 해협을 봉쇄를 해가지고 그 단기적인 기대감이 소멸이 됐다라고 한다면은 요게 재료로 에이치엠엠에 들어와서 받쳐주려면은 지금 부산 이전과 관련된 그런 논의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 이 변수들 있죠. 이 변수가 조금씩 뭐 어떻게 해결이 되고 뭐 결론이 나올 거 아닙니까? 뭐 옮긴다, 뭐 아니다, 뭐 이렇게 해서 우려가 생길 수 있는 변수가 사라지긴 할 거 아니에요. 사라지고 뭐 아무튼 부산에 가서 뭐 북극항로의 메인 거점으로 사용을 하겠다, 뭐 요게 이슈화가 되면서 호재성으로 계속 기사가 나와주거나 거기에 자사주까지 맞물리거나 요러한 반등의 시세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 단지 전쟁? 어? 생각보다 시시하게 끝났네? 이거 이슈 끝이구나 라고 보실 게 아니라 요러한 내용들이 남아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의 지지 자리도 그래서 이게 한꺼번에 무너지지 않고 버텨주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일봉으로 보면은 이게 애매하게 막 걸쳐있지도 않고 막 이렇게 흘러내리는 걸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주봉상의 움직임으로 봤을 때는 이 해당 지지 밴드 폭이 열려있고 그보다 더 여유로운 가격대에 있다. 하지만 제대로 된 지지는 이만 천팔백 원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 이게 조금 흔들리는 모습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일봉에서 보면 안 보이던 것들이 주봉상에서 지지 역할을 해주고 단기적으로 이 시세를 다시 메꿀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자사주 매입에 대한 이슈 하나, 그리고 두 번째 HMM이 이제 거점 이동. 자, 거점 이동이 이제 변수가 해소가 되는 여부, 뭐가 어찌 됐든 해소가 되는 거에 따라 단기 반등 나와줄 수 있고, 이게 다시 뭐랑 엮일 수가 있다. 북극항로 정책, 북극항로 정책에 대한 호재성 이슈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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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가닥이 잡히면은 요런 게 한꺼번에 받쳐줄 수가 있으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이만 천팔백 원에 지지 유지되면서 단기적인 반등이 나올 때 요 해당 이슈들이 엮여주는 그런 재료들을 체크를 같이 해봐주면 좋겠다. 자, 요런 내용들 지금 또 진행 상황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이 계속 업데이트되는 내용들 보시면서 차트에서 흐름을 또 같이 체크를 해야 되잖아요. 주가가 뭐 뉴스만으로 움직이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은, 지금 눌러주시면은 또 많은 분들 궁금해 주셔야지 제가 또 열심히 어, 빠르게 어, 좀 더 에이치엠엠이라는 종목을 자주 봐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여러분들 눌러주시고 구독해 두셨다가 새롭게 뜨는 HMM 영상들 찾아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우리 구독자 이벤트로, 자, 여러분들이 못해도 최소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못해도 육십 퍼센트 이상에서 많게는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되는, 정말 이 고점에서 우려감 때문에 간당간당하지 않고 저점에서 급등 초입에 잡아서 사자마자 수익이 계속 불어나 나가는 그 종목에 대해서 무료로 공개를 도와드리면서 가격 전략까지 모두 잡아드릴 건데요. 자, 말씀으로 드리는 것보다 사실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잠시만요. 연락을 기다립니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골라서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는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그리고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여왕개미 주식티비 채널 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요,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가 진짜 떴다 하면 무조건 수익 먹는 타점이 있거든요. 자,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중에 여러분은 몇 번이라고 생각하세요? 자, 일 번 이 바닥에서 사서 육 번까지 먹으면 좋은 거 아닌가요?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 일 번은 아닙니다. 왜? 이때 올라갈지 이게 더 땅굴을 파고 내려갈지 누가 알아요? 거래량도 붙지 않았고 이 일 번 바닥인지 아닌지 아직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자, 이 번 시세 올라왔다라고 칠게요. 저는 이 시그널을요, 중요한 첫 시세가 터진 자리라고 봐요. 거래량이 갑자기 붙어주면서 시세가 들어 올려줬으니까. 근데 이번 자리에서 사는 거는 여러분들의 투자 기회를 날려버린 거예요. 왜냐면 지금 보시면은 이 횡보가 나오는데 이때 당시에 더 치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눌림이 나올 수도 있고 횡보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바로 빠지게 되는 이 시세가 나왔다가 끝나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돌다리를 두드린다라는 느낌으로 이 번은 첫 시세만 확인하는 걸로 작용을 하고 삼 번과 오 번에서 매매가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 삼 번과 오 번을 별표 자리, 첫 번째 별표 자리, 두 번째 별표 자리 라고 부를 거예요. 자, 그리고 육 번 같은 경우에 지금 보면은 여기서 더 올라갈 것 같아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사시는데요. 저는 오히려 더 올라가는 거 욕심내기보다 더 크게 빠질 수 있는 자리라고 보기 때문에 육 번은 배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잠시 뒤에 예시로도 다 보여드리긴 할 건데, 자, 이 사 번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어때요? 이만큼의 투자 기간. 이 투자 기간 동안 별표 자리만 본다면 여러분들은 이 소중한 현금이 묶여있는 이 기간 동안 있잖아요. 또 별표 자리에 들어가면 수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 번, 오 번 이 제가 알려드리는 별표 자리에서만 사면 어떤 식이 벌어지게 되냐. 자, 첫 번째 별에서 사고 여기서 삼십 퍼센트 갖다 쳐요. 자, 여기서 또 삼십 퍼센트 갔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요 첫 번째 별표 기간에서 이때 매도를 안 하고 그대로 들고 갔을 때 육십 퍼센트가 올라간다라고 친다면은 중간에 요 올라온 자리 있죠. 이때도 별표 자리로 삼십 퍼센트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같은 기간에 돈을 투입을 했을 때 육십 퍼센트만 먹고 말 것이냐, 요 기회를 잘 활용해서 구십 퍼센트를 더 먹을 것이냐. 같은 기간에 요게 한 번 매매했을 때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그럼 한 번 매매했을 때 삼십 퍼센트의 수익률 차이가 생긴다라고 했을 때 두 번, 세 번, 네 번 쭉쭉쭉쭉 이어갈수록 이 범주는 열 번만 반복해도 삼백 퍼센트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첫 단추부터 여러분들이 잘 끼워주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남들보다 수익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나겠죠. 그래서 제가 이 자리를 발견하면은 가장 먼저 우리 구독자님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일월 십삼일자에 내일 에스케이씨가 떡락하고 필옵틱스에게 칼자루가 쥐어져서 무조건 성장할 수밖에 없다. 필옵틱스 확인되시고요. 이만 사천 원대. 제가 제시를 도와드렸죠. 이 라인이 어디냐면은 일월 십삼일자 요 캔들 확인되세요? 이만 사천사백 원에 일월 십삼일자 월요일. 자, 이 자리를 제가 이 동그라미로 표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앞서 보여드렸던 차트에서 어떤 자리랑 공통적으로 들어가는지 보시면 되냐면, 자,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일 번 자리가 요런 거겠죠. 바닥에서. 자, 이거는 과거형으로 돌아갔을 때고 이만큼을 딱 잘라놓고 본다면은 계속 하락 추세여서 여러분들이 못 느끼셨을 거예요. 그럼 언제부터다? 시세가 들어오면서 만들어줬던 첫 파동, 이때부터 시세 확인이 들어가는 거고 그 자리 동일하죠, 차트 패턴. 그리고 한번 어떻게 돼요? 횡보를 하다가 다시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요 자리에서 지지를 거치고 반등이 나와줘요. 자, 본격 반등 시그널은 언제냐면 요 고점에 뚫어냈던 요 자리부터 거래량이 실리면서 뚫어내줬던 이 자리가 며칠짜리냐. 지금 보시면은 일월 팔일이에요. 그리고 구일에 상승 이후에 눌림목 주어주죠. 눌림목의 지지를 확실하게 확인하니까 십삼 일자에 제시를 도와드린 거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별표 타점이 요때 발생이 되고 맥점으로는 조금이라도 확인하는데 확실하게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구간에 타점이 제시가 들어간 거다. 그래서 첫 파동 먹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횡보 눌림을 겪다가 두 번째 별표 뜨고 슈팅이 나오죠. 자, 그래서 여기가 육 번이잖아요. 육 번을 더 찍고 올라갈 거라고 보지만 이렇게 빠져버리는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전 매매로 들어갔을 때 아까 도식화했던 것들을 접목을 시켜보면은 이 자리가 눈에 보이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별표 두 개 중에 둘 다 수익을 먹을 수 있겠지만 일 번 별표를 먼저 확인한 사람은 어떻게 수익 범위가 훨씬 커진다. 지금 보면은 이 가격이 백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백이십 퍼센트나 먹을 수 있는 타이밍 주어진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 한화오션, 한화오션 제가 이렇게 또 일월 십삼일자 촬영된 거 확인이 되시죠? 자, 디데이 칠 역대급 폭등 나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국내 삼 위 기업이 일 위로 껑충 오릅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날이 여기 한화오션 사만 천 원대였죠. 그러고 나서 자, 한화오션 똑같이 어디예요? 시세, 첫 시세 갑자기 크게 들어오면서 시세 올라갔다. 자, 이게 몇 번? 일 번과 이 번 자리였죠. 자, 이 번 자리에서 들어가면 왜 안 된다? 이 횡보가요, 십일월부터 언제까지 이어졌어요? 십이월까지. 그럼 이 두 달 동안 여러분들이 고생하실 수 있죠. 두 달이면 충분히 다른 종목 매매에서 수익 더 쌓을 수 있는 자리인데, 자, 확인되시죠? 실전 매매에서 투입됐을 때 제가 수차례 겪어보고 별표 자리를 찾은 거다. 자, 보세요. 그래서 별표 자리가 언제예요? 시세 다시 들어오면서 이전에 고점을 뚫어냈죠. 그러면 그 다음부터의 우리가 추세 라인을 확인을 하고 십삼 일자 보시면은 딱 요렇게 어떻게 또 눌림 주는, 눌림 주는 자리에서 돌파 확실하게 확인하고 이 자리까지 눌림이 나왔죠. 그때 매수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 여기서부터 해서 또 쭉 주가가 쭉 올라가가지고 상승 파동 나오면서 이만큼만 해도 팔십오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는 거고, 이렇게 바닥을 다진 기간이 기니까 상승 파동도 한 번에 길게 나오는 거예요. 자, 이 자리에서 한화오션이 또 이 가격을 더 크게 이탈하지 않고 횡보해주면서 turnaround 시그널이, 이 별표 시그널이 뜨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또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별표 자리를 발견하면 가장 먼저 우리 구독자님들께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시고 이 번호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신 분들께 무료로 발송이 되고 있어요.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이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구독자임을 인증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요렇게 문자를 받아보시게 되는데 보면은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동일하게 번호 발송된 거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어떻게 매수 사인, 매도 사인 다 따로따로 나가게 됩니다. 일월 십오일자 장 전에 발송이 됐고, 자, 필옵틱스 어떻게 시초가 이하부터 이만 칠천 원까지 매수 가능합니다. 매수 범위를요, 한 가격만 짚어드리면은 다들 이거를 매수를 하기가 힘드세요. 그래서 범위를 정해드리고 그때그때마다 가능한 범주를 잡아드려요. 그리고 매수가 가능한 이유, 첫 거래량 수반 이유, 직전 고점 쌍봉 돌파 후 지지 확인. 이게 뭐예요? 첫 번째 별표가 떴다 이 말이죠. 그리고 시장 보조 시장, 유리기판 테마 새롭고 올해한 상용화 기대감까지 잔존한다. 이유, 시장 이유까지 봐드리는 거고, 큰 파동 한번 시작할 걸로 보인다. 가격 범주 넓게 드린 만큼 큰 시세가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제가 이 타점에 부합하는 기술적인 자리도 중요하게 보지만, 자, 이 시장에서 빠르게 급등이 터질 수 있는 재료인지 재료 확인하고요. 자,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재무도 같이 확인을 해요. 이걸 다 확인을 하지만 여러분들은 쉽게 쉽게 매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간략하게 정리를 해서 가격 공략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매수 사인 나갈 때 알려드리죠. 만약에 추매가 필요한다거나 비중을 더 실을 만큼 좋은 종목이다 하면은 이 차 매수 사인도 나갑니다. 그리고 매도도요, 분할로 진행을 하는지 한 방에 매도를 진행하는지 다 꼼꼼하게 잡아서 알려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더 걱정 고민하시고 찾아보고 그런 어려움 없이 한 방에 구독자임만 인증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 채널을 키우는 게 목표고 여러분들은 또 수익 내가시면 좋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여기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뭐라고 문자 보내주신댔죠? 구독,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써주시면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 아시겠죠? 이런 자리 놓치시면 안 돼요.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꼭 한 번씩 문자 남겨주시고 종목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차트 마저 보면은요, 지금 주봉상의 움직임이죠. 자, 지금 주봉상에서 이 거래량이 한번 크게 실렸을 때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이천 퍼센트의 거래량이 실렸어요. 자, 그리고 찍었었던 고가의 가격이 얼마였다? 요때 당시에서 고가가 이만 삼천삼백 원이었다. 자, 그러면 지금의 자리에서도 보면은 자꾸 돌파를 못했었던 여기 삼월 그리고 사월분을 지나서 우리 오월에도 돌파를 못했단 말이에요. 근데 유월에 돌파 시도가 나왔어요. 눌림목 지지를 받고 지지를 받친 상황에서 오늘 반등의 자리가 나온 거다. 그래서 지금 현재가가 이만 삼천오백 원. 그러니까 이만 삼천 원의 요 고점, 이만 삼천삼백 원의 고점 라인을 깨지지 않고 유지가 된 거잖아요. 이 저항대가 꽤나 의미가 있는 선들이기 때문에 이 지지를 받친다는 게 단순히 일봉상에서 흐름뿐만 아니라 주봉상에서 큰 흐름 역시도 이가에 유지가 될 만한 그런 자리에 놓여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차트가 남아있으면은 재료가 끝난 것이 아니라라는 거예요. 왜? 세력들의 의도가 아직 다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게 이슈 재료를 더 붙일 수 있는 게 남았다라는 거고, 그게 차트에서 여력이 남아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아직 지지라인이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여력을 더 확인을 할 수가 있겠고, 계속 수렵으로 모여있던 가격에 turnaround가 이제 슬금슬금 나오면서 이평선도 이격이 다 붙어있단 말이에요. 이거 월봉이거든요. 자, 지금 월봉상에서 이러한 긴 추세 흐름이 여기서부터 정배열해서 뽑아내고 하면서 이 반등의 랠리가 나와준다라고 한다면은 이 파동이 못해도 상승의 흐름들이 유지가 되면서 더 길게 뽑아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지지를 지키면은 뭐 이 호르무즈 해협과 관련해서 이 갈등이 계속 연속적으로 좀 질질 끌어가면서 어찌됐든 운송료, 운임비 뭐 요런 게 올라갔을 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 포함이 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자사주 소각, 요 개별적인 요거는 에이치엠엠만 포함이 됩니다. 요런 거는 해운주들 다 포함이 되겠지만, 그래서 요런 것도 엮여가지고 반등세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 그렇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란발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해운에 관련된 움직임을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찍어드린 엘아이지 넥스원에서 이 방산, 엘아이지 넥스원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이 재료를 인해서 방산에 영향을 미치는 것도 제가 찍어놨으니까 영상 찾아서 꼭 방산주도 관심 있으셨다, 담고 있다 하시는 분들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셔서 좋아요 스무 개 되면은 또 여러분들께 HMM 다음 후속주 준비할 때 자사주 소각에 대해 가지고 지금 이 에이치엠엠에 놓여있는 요 재료와 이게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정말 이 복잡한 내용들을 간단하고 제일 쉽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좋아요 꼭꼭 눌러주셔서 스무 개 딱 우리 목표 달성 해보면 좋겠습니다.